지금은 씨스타 서열이 어떻게 <laughs> 네.
아, 근데 이게 제가 그것 때문에 굉장히 욕을 많이 먹어가지고 정말 마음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제가 이게 방송의 편집이 약간 그렇게 됐는데 제가 아직 서열을 따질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저희가 개인 활동을 하고 이제 제가 썸으로 많은 분들이 저를 많이 알아주셨지만 예, 저는 그냥 계속 그냥 뭐라 그랬어?
한동안은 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아, 썸이 너무 잘 돼서.
아니요. 진짜 그냥 라디오스타에서 말한 건 정말 예능이고 다 같이 즐겁자고 그냥 우스갯소리로 한 거고요.
예.
저희는 뭐 굳이 서열을 따지는 것 자체가 굉장히 웃긴 것 같아요.
네, 분발하겠습니다.
네, 그냥 저희는 그냥 그 전에는 이제 효린 언니랑 보라 언니가 좀 더 많은 인지도가 있었고 다솜이랑 저랑 인지도가 많이 없었지만 아니, 왜 그러세요?
아유, 솔직히 지금 제가 제일 밑이죠.
<laughs> 지금은 저희 네 명 다 감사해요. 그냥 저희 네 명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스타쉽 감사드립니다.
네.
시대사장님 감사합니다. 손 이사님 감사합니다.
굉장히 어색한 말투.
김경일 이사님 감사합니다. 스타쉽 화이팅! 예!
우리!
<laughs>